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랜만에 진짜 카메라를 켰는데 저 저번 주에 앞머리 잘랐잖아요. 근데 앞머리 또 잘랐어요. 그래서 이만큼이나 짧아졌답니다. 근데 반응이 맹구 같다 하는 반응도 있었고 앞머리 자른 게 훨씬 낫다라고 하는 반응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뭐 쓸데없는 거고요. 자, 제가 목요일인가? 목요일이 제 생일입니다. 이월 십구일이 제 생일인데요. 아무튼 제 생일을 맞이해서 벌써부터 선물들이 막 들어오고 있는데 제가 정말 기-, 기분 좋은 선물을 받아가지고 자랑을 하려고 합니다. 자랑이라기보단 뭔지 보여, 자꾸 머리카락을 만져서 죄송합니다. 무슨 선물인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과외를 하고 있는데요. 지금 학생이 다섯 명, 바이올린 다섯 명 가르치고, <laughs> 제가 지-, 그 솔직히 영, 그 맨날 연습 엉망진창으로 올리는 건 솔직히 컨셉이고요. 에뛰드는 에뛰드니까 에뛰드는 어렵잖아요? 에뛰드는 에뛰드인데 아무튼 제가 바이올린 네 명인가 세 명인가 가르치고 있고 비올라 한 명, 그리고 또 글쓰기 한 명을 가르치고 있어요. 과외를 하고 있는데 그게 제가 여러분 숨고라는 어플 아실까요? 숨고에서 과-, 그 레슨이랑 레슨생이랑 과외생을 구했는데 글쓰기 가르치는 친구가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올라가요. 초등학교 오 학년 올라가는데 얘가 꿈이 작가래요. 아, 저 전적대가 두 개 있어요. 첫 번째 학교는 현역대, 음대를 가자마자 바로 자퇴를 갈겼고요. 두 번째는 재수를 해서 극작과에 들어갔습니다. 극작가 아니고요. 극작과입니다. 거기를 들어갔는데 거기 졸업, 거기는 졸업까지 했어요. 네, 그래서 아무튼 그 전적대 빨로 숨고에서 바이올린 비올라 레슨 그리고 글쓰기 과외까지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아무튼 그 초등학교 오 학년 이제 올라가는 친구인데 진짜 너무 귀엽거든요. 근데 그 친구가 꿈이 작가래요. 근데 제가 롤모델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아 근데 진짜로 어머니한테도 그 친구 어머님한테도 연락이 왔었는데 어머님이 저 딸 같다고, 제 나이에 비해서 좀 동안인 편이기도 하거든요. <laughs> 나이에 비해서 동안인 것 같긴 한데 죄송합니다. 아무튼 딸 같다고 막 매주 갈 때마다 반찬 싸주시고 막 그러거든요. 도시락통 가져오라 하시고. 이렇게 들어야겠다. 그래서 아무튼 어제 과외를 갔는데 그 초등학생 오 학년 올라가는 그 친구가 제 생일을 기억하고 그 과외 끝나고 가는 길에 어 선생님 이거 진짜 별거 아닌데 생일, 생일 선물이에요 하고 주는데 바로 생일 선물이 요 지우개랑 초점이 무슨 민들레가 그려져 있는 테이프예요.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생일 선물로 받았습니다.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엄마한테도 이거 자랑했어요. 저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그래서 마침 지우개도 잃어버렸다 하면서 여기 이름도 쓰려고요. 여기다 시자라고 이름도 쓰려고 합니다. 에, 아니 시자는 아니고 저의 본명을 쓰려고 합니다. 마침 제가 지우개도 잃어버렸던 참이어가지고 굉장히 참 잘 받은 선물 같아요. 보시면 지우개 안에 토끼 모양도 있습니다. 아무튼 너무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앞으로 조만간 생일 선물이 또 어, 비싼 것도 하나 오는 게 있는데 그것도 제가 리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저의 거지 인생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안녕.